야, 안마 좀 해봐.
아까부터 계속 티격태격 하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싸우는지.
네가 아직 어려서 법을 잘 모르나 본데.
저렇게 싸우다 정들지. 여튼 그 특이한 커플 지금부터 저랑 함께 만나보실까요? 자, 찜질방에서 하지원, 김재원 씨의 사랑이 절정으로 무르익었습니다. 영화 내사랑 싸가지의 마지막 촬영 현장에서 두 분 함께 만나보시죠. 안녕하세요. 와이드 연예뉴스에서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 피곤하세요?
아니, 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요.
아, 찜질을 하시면 감기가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두 분 오늘 왜 이렇게 티격태격하세요?
안 그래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흐름상, 흐름상, 흐름상.
<laughs> 안 그래. 아, 흐름상.
아, 왜 이렇게 티격태격하세요?
흐름상 원래 티격태격해요.
아,
제가 <laughs> 공부하는 씬.
아, 찜질방에서.
진짜? 네, 저희는 좀 특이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찜질방에서 공부하는 씬.
아, 진실, 네. 어, 정말요?
네. 진짜 하늘의 맹세.
공부 잘 되세요?
네? 찜질방인데 뭐 공부가 되겠어요? <laughs>
연기하면서 자신의 숨어있는 싸가지에 막 놀라고 이런 적은 없나요?
아니, 평소에도 했던 행동 그대로 하니까 뭐 별로 놀랄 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평소에 싸가지 없으세요?
영화에서 되게 싸가지 없는 행동을 하는데도 다 멋있어요.
알 거 없고 오빠가 학생이니까 싸게 해줄게.
오, 그러니까요. 잘생기면 뭐든지 다 용서가 되는.
응, 맞아. 다 용서되는 행동이에요.
그러니까요. 에휴, 잘생기고 봐야 된다니까요.
그러니까.
하지원 씨는 예쁘고 보잖아요.
그러니까.
예, 알겠습니다. 하지원 씨도 이렇게 음반을 내셨고.
그런 거 좀 하지 마. 알았지?
<laughs> 네, 그리고 김재원 씨도 팬미팅 현장에서 보니까는 노래와 그 춤 실력이 예술이었어요.
<laughs>
또 나갑니다.
많이 웃었어요. 많이 웃어가지고 그동안 너무 재밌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심심해질 것 같아요. 한동안은 또.
내사랑 싸가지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많이 많이 홍보를 해주세요. 마지막 강타로 세게 한번 홍보를.
음, 하세요. <laughs>
강타형 홍보 많이 했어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예쁘고도 섹시하고 매력적인 우리 하지원 씨가 인사를 해주셔야겠어요.
네, 저희 내사랑 싸가지 이제 촬영 다 마쳤는데요. 어, 저희 내년 이월에 개봉이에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열심히 재밌게 찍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재원 씨랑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내 사랑 싸가지 많이
내 사랑 싸가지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촬영을 마친 영화 내사랑 싸가지. 여고 삼 학년 하지원 씨와 싸가지 없는 철없는 대학생 김재원 씨의 자충우동 로맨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